방송 그 대회.
맛있네.
야이씨.
안녕, 유튜브 구독해.
땀을 흘리고 바로 씻으면 뭔가 자존심이 상해. 그래서 나는 좀 더 더럽혀, 몸을. 몸을 좀 더 더럽힌 다음에 진짜 더 완전 더러워질 때까지 다 더럽힌 다음에 한 번에 씻어. 개소리냐고? 아, 이거 왜 이해 못해줘? 니들 허구한 날 감점 당할 때 나 백 점으로 통과함. 너네들 나 운전으로 무시하는 놈들 있으면 다 튀어나와. 다, 다 치워 죽이게. 어? 그런 사람이 어떻게 중앙선 침범하냐고? 아, 근데 그거 침범, 침범할 만했어. 왜냐면 중앙선이 내가 넘은 게 아니라 중앙선이 나를 위로 탄 거야. 날 갑자기 중앙선이 날 태우더라고. 자기 등으로. 안 돼. 어? 어?
아더 바보 같고 귀여워졌네. 크크크크 바보탱.
아, 이거 아닌데? 아!
게스트로 박새로 이를 모시겠습니다.
<laughs> 잠깐, 잠깐만. 잠깐만. 야, 너네 그거 알아? 후진 이렇게 기어 놓으면은 후방 카메라 뜨는 거 알지? 그 후방 카메라만 보면서 주차하면 사고 난다? 아니, 씨, 나 진짜 개어이없어. 당연하다고? 아니, 후방 카메라 보면서 응, 잘 가네 이러면서 <laughs> 뒤로 쭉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팍 소리가 나는 거야. 그래서 아! 뭐야! 이러고 봤는데 사이드미러가 부셔졌어. 아, 근데 박살이 났는데 이거를 내가 어떻게든 고쳐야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사이드미러를 존나 힘으로 탁 잡고 이렇게 팍 했다? 그랬더니 힘으로 맞췄어. 그래서 그냥 그대로 다니는 중. 맞고 쩝쩝대는 걸로 조랄하는 애들 있으면 다 몽댕이로 쳐 팬다. 내가 왜 나왔지?
이게 거기면
내가 왜 나왔지? 내가 왜 나왔지? 뭐지? 얘들아, 우리 뭐... 나 왜 나왔지? 아니야, 물 있는데?
뇌가 자고 있어요.
아니, 내가 자고 있나봐요. 아니, 어제 내가 카페 갔다고 했잖아요. 카페 갔는데 어떤 남자 두 명이 우리, 우리를 계속 힐끔힐끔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. 그래서 아씨, 나 또 알아보네.
어?
아, 이렇게 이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진짜로 나한테 어, 혹시 뽀구미님 아니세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네, 뭐 아, 맞아요. 이래, 이랬거든. 그랬더니 어, 언니들이 어떻게 알았냐 막 이런 거 얘기하니까 옆에 있던 남자가 원래는 처음 보고 약간 긴가민가 했는데 목주름 보고 확신을 했다는 거야. 미친놈이. <laughs> 처음 보는 사람인데 헛소리 하길래 야, 빨리 나가! 이랬어 진짜로. <laughs> 했더니 아, 예 이러면서 나가던데.
아, 내가 이거 말했나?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며칠 전에 그 하나 언니랑 눈싸람 언니랑 카페 갔다 했잖아. 근데 카페를 갔어. 아니, 말했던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어떤 남자 두 분이 어? 들어오시는 거야. 들어오... 이거 말했어? 말하지 말라고? 두 번 말하면 안 되는 거야? 아니, 말할 수도 있는 거를 갖다가 말하지 말래. 간, 갔는데 있잖아? 남자 두 분이 들어오는 거야. 근데 자꾸 우리를 막 슬끔슬끔 슬끔슬끔 쳐다보시더라고.
우와, 구미야 너무 궁금해 해줘.
아! 말하기 싫어. 아, 말하기 싫어졌어. 나 근데 있잖아. 내가 막 유튜브 잘 되고 이러면서 뭔가 속상한 게 하나 있어. 막 이제 사람들한테 연락이 많이 오잖아. 막 합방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일적으로 연락이 올 거 아니야. 근데 팩트는 뭔지 알아? 남자들이 진짜로 컨텐츠로 생각해. 진짜 진짜 뭐 카톡이 오잖아? 그러면은 진짜 다 일 얘기야 무조건. 구미야 이렇게도 안 해줘. 다 뽀구미님 이렇게. 나만 친근감 느끼나 봐. 네.
어.
뭐?
컨텐츠나 해.
그만할래.
컨텐츠나 해.
나도, 나도 좀 연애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.
어? 아니 컨텐츠 하면서 이제 좀 사랑이 싹 트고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건가?
어.
음, 내가 같이 이렇게 계속.
와 잠깐만 좀 나와.
왜?
사람들 눈 아파.
눈이 아프긴 뭐가 아파.
사, 사람들 눈 아파해. 뒤로 좀 나와 있어 그냥.
왜? 싫어.
어?
싫어.
씨 그만 뱉어 이씨.
아니, 얘네들 자꾸 깝, 깝치길래. 근데 내가 맨날 지금 몇 년을 이렇게 처먹다 보니까 그냥 남들은 이렇게 먹잖아. 그거를 보면은 뭔가 너무 부족해 보여.
그래?
그러니까 맛이 없어 보여.
다른 먹방도 다 이렇게 먹어. 요즘은 깔끔하게 먹어.
그거 선비들이나 그렇게 먹지. 본능대로 사세요. 본능대로. 응.
너, 넌 너무 짐승이야.
<laughs> 넌 노비냐 이지.
방송 그 대회.
맛있네.
야, 이 씨.
구미야, 근데 그건 있다.
뭐?
너가 살짝 운전할 때 왼쪽으로 계속 쏠려.
어쩔 티비.
아니 그 가운데 가운데 맞추시라고요. 고치라고 이 띨빡이야.
아니, 야, 안 넘었잖아.
중앙선 두 줄인데 지금 한 줄을 거의 물고 가고 있잖아.
아니야.
방금 너가 브레이크 밟았었던 거에 반만 써. 그리고 방지턱 넘을 때는 브레이크 떼.
아직은
어쩔 티비.
아니, 가르쳐 달라며 이 띨빡이야!
살아계시네요.
잘하잖아.
운전 잘하는 방법을 지금 가르쳐 주는 거 아니야 지금.
잘하잖아!
자, 좀 내려가면 돼. 괜찮아.
어, 그래도
잘 왔어? 잘 왔어.
아, 살았다!
제가 사실 무교인데 아까 헬스장에서 염주 문지르고 왔거든요.
구미야, 한강까지 무사히 운전 잘했어. 크크.
이렇게 한 번만 말해봐.
구미야.
어?
한강까지?
응.
운전.
응. 빨리 말해.
빨리 나와.
빨리 말해.
여기까지 왔잖아.
말해.
왔잖아.
야, 너 지금 살아있지? 내 덕인 줄 알아.
이건 맞는 말이긴 해.
안 죽게 잘했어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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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붙네요.
근데 나 하나 언니가 그랬는데 나 차폭감이 좋다 그랬어.
아니야, 안 좋아. 지금 차선 못 지켜 지금.
아이씨, 짜증나. 아, 그냥 알겠어. 너 뭔 말하는지 알겠어.
우리 이거 나중에 클립 따여가지고 뭐 유튜브 쇼츠로 뽀구미 운전 실력 논란하면서 사고 났었던 영상 올라가, 올라갔다 생각해봐.
응. 얼탱이 터지네.
그니까 얼탱이 터지지.
근데 나 진짜 이러다 한문철 티비에 나오면 개꿀잼.
그럼 이제, 이제... 그럼 이제 과실 분석이 아니라 이제 목주름 분석하는 거 아니야?
아이씨, 개소리라고 있어. 왜요?
붕어야, 유튜브 제목 매주 아니고 매주인데 정정 좀 해라.
응? 뭔 소리야? 매주, 그 된장 매주가 아이 매주가 아니야? 매주 아니야? 매주에 방언. 헉! 오, 진짜 어이네? 근데 틀린 말은 아님. 방언임. 나 원래 처음부터 방언 쓰라 그랬던 거야. 나 원래 방언 써요. 어, 모르는 거 아니고 나 방언인 거 알고 쓴 거예요. 시골 사람이라 방언 쓰는 거라고? 저 새끼 또 시동 거네, 저 놈이. 어, 내가 그렇게 시골이라 하지 말라 그랬지. 말이 구미야, 말이 너무 험하다. 네가 내 엄마야! 이래라 저래라야! 그럼 말 예쁘게 하는 방송 가! 오늘 피드백을 받고 싶은 게 어, 진지하게 그냥 팩트로 꼽아줘.
너의 피드백? 어, 그래. 너 못생겼어.
아이, 씨, 그게 아니잖아.
너무 많아.
아니, 그게 아니라. 아이고야, 십만 원 감사합니다.
너 씨발 컨텐츠한테 돈 받아 처먹는 것 같아. 뒤태 좀 에반데?
왜?
너 엉덩이 처진 것 같아.
아니, 그런 피드백.
목주름 처진 것도 좀 거슬려.
아니, 그런 피드백.
너 화장도 존나 못했어.
아, 그런 피드백 말고.
우와, 여기 전기통 하나?
어.
아닌데? 웬만하면 둘이 하잖아. 아이씨. 나 왜 이렇게 손 잡는 게 싫지?
나도 아까 손 잡는데 살짝 불쾌했어. <laughs>
아, 제가 스킨십 안 싫어. 아, 왜 이렇게 막 싫어, 막. 아, 기분이 안 좋아. 아, 아!